요즘 유행하는 이 슬리더리오, 저 지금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냥 안, 완전 첫판은 이 영상으로 보기만 했는데 이 플레이하는 첫판 한번 저도 <laughs> 이 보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어, 네이, 태, 태경 티케이로 해야겠다. 가자. 이게 그냥 저 보기만 해가지고 이게 어, 그래, 안녕. 일단은 일 등이 삼만 점이야. 제가 이걸 이제 하는 이유가 빅민형 영상을 봤거든요. 아니 뭐 오 등, 오 등까지 했더라고요. 오 등. 그거를 보고 저도 합니다. 쟤 뭐야? 저 빨간 녀석 뭐야? 뭔가 그냥 쓱 지나가네. 뭐 미동도 안 하고. 이게 작을 때는 좀 공격적으로 해. 이 자식이. 오케이. <laughs> 이게 작을 때는 좀 공격적으로 하고 클 때는 좀 사려야 된다는 걸 영상을 통해 배웠습니다. 이 자식! 오! 이 녀석 순발력 좋았어 너. 오케이, 저렇게 나, 나한테, 어? 나한테 겁먹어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 봐라. 어리석은 녀석. 이 자식이! 오, 쟤 커브, 커브 잘해. 쟤, 어? 쟤 잘해. 오케이, 넌 봐준다. 넌 봐준다. 다른, 다른 애를, 어? 먹잇감으로 딴, 딴 데 간다. 좀 크네. 나는 사냥꾼이야. 에이, 저 작은 애는 뭐야? 왜 큰 애가 안 보이냐? 넌 무지개네? 자석이! 어딜 내 앞에서, 뭐지? 나 처음인데? 빅민형, 빅민형이 영상을 보니까 고수가 됐어. 오, 제발, 오, 커브, 커브 봐라. 근데 이게 어차피 작은 애들끼리 싸움은, 아, 아무짝에도 쓸모없죠? 어, 어차피 지금 큰, 큰 애를 잡아야, 어, 확 크지. 일단 돌아다니죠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애완동물을, 강아지를 분양받았는데 지금 제 옆에서 완전 핥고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완전 집중, 집중력 그 저, 절반으로 줄었어요. 지금 옆에서 지금 개가 핥고 깨물고 난리가 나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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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왜 이렇게 왜 고독한 싸움이야? 나 혼자야 여기. 왜 아무도 없지? 일단은 센터, 센터로 한번. 오, 저거 오케이, 오케이. 저, 저 녀석? 나 별 차이야, 별 차이도 안 난다. 너는. 오, 이 녀석 안 돼! 어이없네. 야, 너지. 야, 니가 나 공격한 애지. 저거 똑같았어 색깔. 기분 나빠. 이 자식 널 노린다. 오, 어딜 이 자식이. 오, 이 자식, 이 자식. 오, 그 자, 오, 덤벼, 덤벼. 덤벼, 덤벼. 야, 이 자식아, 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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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안 돼!
아, 나도 좀 커지고 싶다고. 이, 이 쪼, 조그만 플레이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나 볼품이 없지? 오케이, 오케이, 찾았다, 찾았다. 야, <gasps> 뭐야, 짱 커. 그래, 너, 널 노린다. 어느 정도 커지면 너 노리러 간다. 자, 너 어딨어? 오케이, 얼굴이 저기 있어. 어허, 어허, 여기 또 큰 애 있고. 오케이. 오호, 야, 우리, 우리 조그만 애들끼리 싸우면 안 돼. 우리 조그만 애들끼리는 평화협정하고. 좋아, 여기 사이로 쏙 들어가고. 어, 주황, 주황색? 오, 여기, 오, 여기 큰 애들 짱 많어. 오, 그래, 센터에 애들이 많구나. 오케이, 지금 키우는 강아지 엄지, 이름이 엄지인데 엄지도 내 곁을 떠났다. 지금 나 집중력! 집중력! 떴다, 지금. 이 자석, 이 자석, 이 자석, 이 자석! 아, 아깝, 아깝다. 와, 뭐 저게 안 겹치냐? 어? 저 운발 보소. 저희, 이, 이 스킨이 기분이 나빠, 이 스킨이. 어? 자석이 가. 이 작은 애들끼리 좀, 어? 이 자석이! 이 자석이! 아! 아, 아, 속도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, 아. 아. 아, 이게 뭐지? 이게 계속하는 맛이 있네. 이거를 왜 자꾸 사람들이 하는지 좀 알겠네. 아, 엄지 또 왔어. 엄지야, 왜 자꾸 와? 아, 지금 키보드, 키보드 핥으면 안 돼. 오, 저 뭐야, 저 뭐야? 저 뭐야, 왜 이렇게 빨라, 쟤? 오, 잘 가. 호조조조조조조조. 오케이, 오케이. 오조조, 호조조조조. 오, 렉, 렉이 좀 있지만, 오케이. 우와, 아. 엄지야, 너 때문에 지금 죽었잖아. 엄지야, 절로 가. 오케이, 여러분. 초집중력 플레이 갑니다. 역시. 잠깐만, 여기 서버도 삼만이네. 따라라. 안녕. 우리는 짜, 작은 사람들끼리는 싸우면 안 돼. 따라라. 일단 센터로 갑시다. 이 녀석 어디 내 앞을 지나다녀. 어리석은 녀석. <laughs> 어리, 어리석은 녀석이 내 앞을 지나다녀? <laughs> 음, 그럼 그래, 안녕. 싸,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. 일단은 센터로 갑시다. 센터. 센터에 애들이 많이 모여있는 것 같으니까 센터로 가야지. 아니, 또 고독한 싸움이야. 여기 아무도 없어. 어? 어, 오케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 아메리칸, 아메리칸 저기 있다. 오케이, 저 너 좀 크니? 오, 이 녀석. 오케이, 얘를, 얘를 노려야겠어. 음. 정말, 정말 허무하다. 기껏 가운데로 왔더니. 내, 내가, 우-, 쟤네들은 왜 큰, 큰 애들이 더 공격적이냐? 어이없네. 어? 완, 완전 큰 게 아니라면은, 어, 완전 큰 게 아니라면은, 어, 완전 저돌적이네, 애들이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, 이 게임. 아, 여긴 또 어디야? 여기, 오, 여기는 시, 신생 서버인가? 만, 만 이천이네.
아휴. 아, 넌, 넌 뭔데 내 앞에 지나갈라 그래. 이 무지개 떠가. 어, 안녕. 그냥 지나, 오! 저 녀석 봐. 야, 작은 사람들끼리 전쟁 한, 전쟁 한번 해? 이 녀석. 이 녀석이 어딜 전쟁 한번 해? 작은, 이거 좀 좋아. 이 녀석이 말이야. 어딜 작은 사람들 중에 내가 탑이야. 어? 오케이. 저 중견, 중견지렁이. 중견지렁이 발견. 아닌가? 저 이 등인가? 주황색이? 아니, 저 크기가 설마 이 등이겠어? 이조, 야, 덤벼. 덤벼! 오, 야, 고수야. 애들 잘 피해. 나는 저 무늬가 마음에 안 들어, 이 녀석아. 아, 와, 너무 빨리 갔어. 아, 너무 빨리 갔어. 아, 내가, 어, 처음이라서 이런 세세한 깐트롤이 없네, 아직. 아, 엄지 또 왔어. 엄지야, 이러지 마! 엄지야, 이러지 마. 지금, 어, 아빠 엄청 바빠. 아. 오케이. 새, 새로운 마음으로 갑시다. 나, 아직 뭐 첫 판이니까, 아, 오늘 뭐 처음인데 뭘, 어? 여러분, 뭐 실력에 대한 큰 기대나 안 하고 들어오셨죠? 오케이. 난 이 무지개 큰 애 노린다. 나는 너가 세-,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어? 너는 왜 이렇게 커? 오, 쟤 쭉쭉 다녀. 오케이, 야, 나도, 나도 쫓아. 일단, 일단 머리로 쫓아가. 일단은 이렇게 작은 사람이, 아, 아, 가네? 오! 음, 야, 아메리칸. 너가 아까 나 죽인 애지. 어? 오, 잠깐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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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저 아메리칸. 오, 야, 오, 잘 가. 이거 먹고, 아, 저 아메리칸을 잡고 싶은데. 어? 오호, 지금 몇 점이야? 팔백 점이야, 아직? 빅민형은 만, 만, 이만 점까지 가던데. 어? 나는 왜 팔백이야? 잠깐만, 오케이. 오케이, 오, 그래, 그래. 오, 중견, 중견, 야, 뭐야, 덤벼? 제발아? 덤벼, 이 녀석이! 오, 너무, 너무, 오, 음, 오, 삼천, 삼천 점, 나이스. 오, 깜짝이야. 아, 저거 빛나는 거, 그, 죽은 줄 알았어. 자, 이번 목표는 제 머리 위에 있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. 얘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네. 일단 천천히 가면, 초보인 척, 초보인 척 가다가 이런 애들은 그냥 먹어, 먹어버리죠, 이렇게. 어, 너, 너 같은 애들은 그냥 이렇게 먹혀야 돼. 음, 맛있죠.
어, 어, 이 게임, 이 게임 재밌네? 오케이, 오천 점. <laughs> 아, 또, 아, 안녕, 얘들아. 좀 지나다닐게. 진짜, 모모, 모모야. 아, 쟤, 쟤 자꾸 나 공격하려고 그런다. 저, 어, 줄무늬 녀석. 오, 야, 야, 오케이. 오, 다 같은, 같은 생각이야. 다, 쫄아, 쫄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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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덤벼, 덤벼? 오, 걔 죽었다, 쟤 죽었다. 아, 근데 저 빨, 쟤 빨갱이 뭐야? 야, 빨강. 나도 같이 먹자. 혼자 다, 혼자 다 먹었어. 와, 저 돼지 녀석. 아, 씨, 하나도, 하나도 못 먹었네. 아, 진짜 화난다. 쟤를 없애야겠어. 야, 널 없애겠어. 댐... 하... 이게 내 한계인가? 에휴. 그래, 난 원래 세포 키, 세포 키우기도 예전에 못했어. 아닌가? 잘했나? 기억도 안 나네. 너무 오래돼가지고. 에휴, 마지막, 야, 너 마지막 지렁이다. 야, 일단 내 앞에 지나가면 너 죽어. 일단 사라지고. 어? 아휴. 야, 너 뭐야? 너 외눈박이 뭐야? 어? 너 작으니까 보내준다. 오케이, 이 호랑, 호랑무늬. 널, 널 없애주마. 야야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작은 애 오지마. 오지 말랬지. 저렇게 죽는다고. 어? 경고를 무시하면 어떡해. 오, 얘 짱, 짱 길어. 이거 먹으면은 일, 일 등 되, 아니, 순위권 되겠다, 이거. 와, 뭐야, 쟤. 완전 길어. 야, 뭐, 보이질 않네. 안녕, 흰둥아. 오케이, 이거 막, 얘는 막 스쳐서 다 죽여. 파라파라. 오케이, 완벽한 공격이었어요. 그쵸? 야, 뭐야, 너. 어? 흰색. 덤벼? 자, 이렇게, 이렇게 큰 애들은, 작은 애들은 무서워하지. 지금 내가 무서울 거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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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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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뭐야, 나 왜 죽어? 뭐야? 어? 어? 아, 몰라. 일단 오늘 일 일차인데 좀 실력을 키우고 오거나 아니면은 좀 고수의 조언을 받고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죠. 좀 재, 재밌네. 아니, 나 한 번 더 해야지. 네네네. 그게 오케이. 이걸 얘, 야, 너가 마지막 목숨이다. 솔직히 어? 전 지렁이는 너무, 나 왜 죽은지도 모르겠어요. 이거 그냥 렉 때문에, 렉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? 안 닿았는데? 지금 화났다. 나 화났다. 야, 지금 나 엄청 짜끔했거든? 어, 나 지금 화났다고. 야. 대...
오케이, 오케이, 막판. 이 십일이 뭐야? 십일, 십일을, 오! 와, 쟤 뭐야? 짱커. 십일이 뭐야? 좀, 야, 야, 오, 잠깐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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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이것이, 이것이 쪼꼬미의 힘이다, 이 녀석아. 어, 어디, 지금 작은, 어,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도 몰라? 어디 덤비고 있어. 어, 그래, 맛있게 먹을게. 오케이, 한 번에 천점. 하지만, 이런 애도 그냥 없애버려. 오케이, 이거 먹을게. 오, 저거, 저거, 저거. 야, 중견, 중견 지렁이끼리 좀 싸울래? 어? 자, 어디, 어디 공격해볼까? 허떡! 오, 쟤 커브 봐라. 오, 쟤 감쌌어, 저거. 저거 감싼 거 봐. <laughs> 저 사, 사악한 거 보소? 와, 쟤, 쟤 감싸. 야, 나도 너 감쌀래. 수고해. 자, 여기서 한 번 꺾고, 여기서 이, 이렇게 하면은 쟤 좁아지죠. 갈 곳 없. 야, 너 뭐냐, 저 사이로 쏙 들어가네? 오케이, 쟤 죽었고. 저 먹는 거 봐라. 저 사악한 녀석. 넌 뭐야. 오케이, 일단 얘랑 진검승부 간다. 자, 자, 지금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졌고, 어, 일단 제가 지금 날 또 감싸려고 하는데 어디, 야, 덤벼. 그래, 덤벼라, 이 녀석아. 어? 호조조조조조. 오케이, 잘 가요. 음, 맛있어. 넌 또 뭐야, 이, 뭐야, 이 녀석아. 응, 잘 가. 음흠. 일단 얘, 얘까지 없애야겠다. 야, 난 내 눈앞에 있는 지렁이를 용서 못해. 덤벼. 어? 어, 관심 없는 척, 관심 없는 척 하다가 가까이 오면 없애버릴 거야. 관심이 없어요, 저는. 어허. 어허. <laughs> 오케이, 저거, 저거. 저거는 내 목표. 내 목표다, 이 녀석아! 우와, 야, 뭐야, 넌. 어, 어디, 어, 큰, 큰 형님한테 어디. 오케이. 어, 역시 작은 형님이 무서워. 오, 나 칠천 점이야. 곧. 오케이, 많이 커졌어요. 오, 막판, 막판 지렁이가 많이 컸어. 나보다 더 큰 애 없나? 일단은 저 흰둥이, 흰둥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 감쌀 거야. 어딜, 어딜 날 공격하려고. 나 고수 됐는데? 뭐지? 오늘 처음 맞아? 오케이! 팔천. 아, 이거 먹고 싶어, 가운데. 아, 가운데 먹고 싶어, 저거! 먹어, 먹어줬겠지, 뭐. 오케이, 팔천 점. 뭐야, 저 쪼, 조그만 애는. 야, 야, 오지 말랬지. 쟤 뭐야, 이건. 어? 오케이, 오케이, 저거, 저거, 완전 미니. 오케이, 저기 뭐, 아메리칸도 있고. 안녕? 안녕, 친구들! 오케이, 어딜. 어딜 날 공격하니. 어? 어. 오케이, 구천 점이고요, 곧. 포토! 잘 가.
퍼져줘. 너도 잘 가. 오, 나 왜 이렇게 잘해? 나 만점이야. 오늘 처음인데 만점 찍었어. 뭐야? 왜 이거, 야, 이거 원래 쉬운 게임이야? 어, 나 뭐야, 벌써 십 등이야. 저 오늘 처음인데. 넌 뭐니? 아니, 왜 자꾸 나, 어? 애들이, 작은 애들은, 어? 뭐 특징이야. 큰 애만 보면은 덤벼, 왜. 어? 나 뭐야. 오, 근데 일 등이 오만 점이네? 오만 점 어떻게 이겨? 쟤 레인보우 분명 컸던 거 봤던 거 같은데, 내가. 쟤 완전 작아졌네? 일단은, 어, 쟤 뭐야. 어, 잘 가. 너, 너 같은 작은 애들은 안 먹어. 어. 아! 안 해. 끝.